안녕하세요 우리 여러분. 지금 시간은 여러분 저 오늘 되게 일찍 준비했어요. 지금 시간은 딱 열 시고요. 아, 그리고 여러분 제가 이 배경화면 물어봐 주시는 분들이 많이 계셨는데 이거 배경화면은 제가 직접 촬영을 한 거거든요. 이거는 제가 더보기란에 제 블로그 링크를 남겨놓을게요. 거기서 다운받으시면 되고요. 여러분들 화면에 맞춰가지고 설정하시면 됩니다. 오늘 날씨도 좋고 해가지고 정말 오랜만에 하루 통째로 풀 데이트를 하려고요. 제가 지난번에 스카이캡슐 타러 갔다가 대기 시간이 너무 길어가지고 포기했었잖아요. 이번에 한번 다시 찾아보니까 이제는 이거 시간 예약을 홈페이지에서 할 수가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어제 예약을 했고 열한 시 예약을 해가지고 지금 빨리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가방은 드파운드, 신발은 요거 신을 거예요. 어, 뭐더라? 솔트워터 오늘 첫 게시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거 아, 사이즈 잘못 샀다, 망했다 약간 고민했었는데 어제 패션아울 영상 댓글 남겨주신 거 읽어보니까 원래 솔트워터는 살짝 그 스티치가 보이게 조금 크게 신는 게 센스라고 하시더라고요. 오늘 이거 신고 나가볼게요. 지금 빨리 출발해야 돼가지고 후다닥 나가보겠습니다. 오늘 이거 하나 먹어야겠어요. 오쏘몰 이뮨. 애기가 우네. 해운대 블루라인 파크 여기 도착했습니다. 오늘 날씨 진짜 좋아요. 여기서 입구 쪽으로 쭉 걸어가면 되는 것 같습니다. 오늘 다시 온 소감은?
다시 온 소감 뭔가 그래도 마음이 편하다.
왜?
그때는 막 세 시간, 네 시간 기다려야 된다 했고.
맞아.
그리고 또 오늘 날씨도 좋고. 그때 날씨도 좀 뿌였는데.
맞아. 오늘 완전 구름 한 점 없는 쨍쨍한 날씨입니다. 오늘 저녁은 곱창 먹을 거고
그렇지. 점심은 아까 간단하게 원하신다고.
브런치 먹자.
어, 가자, 가자. 해, 브런치 먹으러.
나 샌들 새로 샀어.
이뻐, 이뻐. 발 색깔이랑 완전 잘 어울린다. 응, 테디 색깔이랑도.
맞지? 저희는 미포 정거장 여기서 출발할게요.
예약하고 오니까 바로 들어왔어요. 줄도 많이 안 길고 바로 앞에는 바닷가 보여요. 여러분은 저 바로 탈 수 있는 줄 알았는데 여기서부터 삼십 분 걸린대요. 약간 놀이공원 와서 놀이기구 타는 기분이잖아?
어, 맞아, 맞아, 맞아.
여러분, 그리고 사진 잘 찍어달라고 할 수 있는 꿀팁. 인스타그램에 해시태그로 어떻게 많이 올라오는지를 한번 보면서 참고해서 찍으면 좋습니다. 진짜 딱 삼십 분 정도 걸리는 것 같아요. 여러분, 스카이캡슐 탔습니다. 이게 생각보다 되게 천천히 가고 좀 덜컹덜컹덜컹해요. <laughs> 근데 바다 보니까 너무 좋은데? 약간, 약간 부산 여행 왔다 하면 한 번쯤 탈 만한? 응, 한 번쯤 타볼 만한 것 같습니다. 어때? 어떤 것 같아?
어, 되게 좋은데?
좋아?
어, 풍경도 예쁘고, 이거 근데 날씨 좋을 때 타야겠다, 확실히.
응. 맞지, 맞지? 근데 괜찮은 거 맞아?
괜찮, 괜찮지 않을까?
<laughs>
오.
바다도 한번 찍어주세요.
아, 좋네요. 뭔가 잠시 속세를 떠나온 느낌이랄까.
응. 해요. 기분 좋다. 나중에 갈 때는 여기 걸어올 거예요. 원래 내 계획은 여기서 고요하게 약간 토크하는 그런 느낌을 찍고 싶었거든?
아, 아. 근데 흥이 너무 났어.
아, 흥이 나기도 하고, 어, 덜컹거려서 안 되겠어.
어, 이 진동 때문에 안 되겠네.
청사포가 저기 보이고요. 나중에 여기로 다시 걸어오려고요. 아, 오늘 너무 좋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어, 여기는 그 해변 열차 그건가 보다.
아, 기차 오는 곳인가 보다.
아까 어, 지나가는 거 살짝 보이던데.
어. 다시 온 길을 돌아갈 거예요. 걸어서 돌아갈 건데 바로 옆에 이렇게 스카이캡슐이랑 기차가 지나가는 게 보입니다. 지금 열두 시 십육 분이고요. 한번 얼마나 걸리는지 말씀드릴게요. 진짜 예뻐. 손가락에 땀나서 걸치고 가는 중.
차.
내가 놓고 가려다가 참았다.
아, 감사, 감사. 아, 계속 웃었더니 광대가 아픈데.
난 더워.
어, 좀 덥다.
어.
어, 그래, 그래, 그래.
나 저런 거 타보고 싶어.
나도.
타보고 싶어 하면 타러 갈래? 이렇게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나도.
오, 나도 그럼 타러 가자는 거지, 그러면.
<laughs>
타러 갈래? 타러 갈래?
어.
가자, 가자, 가자.
지금.
지금 가자. 저 출발, 저 선 따라가면 출발한 데 갈 수 있어.
여러분, 저희 이십 분 정도 걸었고 저기는 해운대 바닷가고 옆에 잘 안 보이시겠지만 광안대교가 보이고요. 이제 저희는 다 왔습니다. 오늘 날씨가 조금 더워서 약간 땀나요. 어, 손가락 어디 갔어, 손가락. <laughs>
바로, 바로.
들켰잖아, 손가락 안 걸고 하던 거.
<laughs> 아, 이거 계속 걸었는데.
<laughs> 저희 밥 먹으러 왔습니다. 원래 브런치 먹으려고 하다가 료미라는 곳 한번 먹어보고 싶어서 왔어요. 여기 약간 후토마키랑 소바, 덮밥 이런 거 파는 곳인 것 같아요.
고즈넉하고.
음. 저희는 바질페스토 소바랑 후토마키랑 이렇게 주문했습니다. 숟가락보다도 훨씬 큰? 이거 어떻게 한 입에 먹지?
한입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어, 어, 얘, 얘부터 터뜨려 볼게.
한번 먹어볼까? 어.
섞는다.
응. 바질 페스토.
헉, 냄새, 냄새 좋다.
어, 그니까.
이거를 한 입에.
이거 소스 수란이랑 같이 먹어도 맛있다. 숟가락으로 먹어도.
맛있어.
응.
바질 페스토 파스타보다 더 맛있다.
응, 응, 응.
안 먹어봤으면서.
응.
음, 한 입에 먹을 수 있어?
먹어볼게.
참치가 너무 내 스타일이 아니야.
아,
안녕히 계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다 먹고 지금 여기 해리단길에 카페 찾아보다가 한 곳 가서 음료 마시고 오늘 저녁은 소인수분해 갈 거예요. 제 최애 곱창집. 아니 먹는데 제가 참치를 못 먹는데 먹을 수 있을 줄 알았는데 못 먹겠더라고요. 그래서 두 개 먹고 <laughs> 못 먹었습니다. 앞에는 오빠 잘 찾았다.
응.
이쁘네.
좋은걸?
자리가 여기 다락방 자리 있어서 여기 앉을게요. 여기 자리 좋은데?
응.
저는 오미자 자몽 에이드 주문했고요. 오빠는 히토라떼 무슨 맛으로 했어, 오빠?
옥수수.
옥수수 맛. 그리고 여기 양갱 팔아서 양갱 샀어요. 아, 에이드 맛.
자기 폰 몇 기가인데?
나 육십사 기가.
그거 아이클라우드 아니야?
그런가? 몰라.
폰 줘봐. <laughs> 뭘 그니까고 뭘 몰라야.
이거 좀 정리할까?
어, 정리 좀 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일단 근데 사진 자체 용량은
응. 여러분, 저희는 이제 서면으로 갑니다. 지금 이제 잠깐 오빠 집 갔다가 저녁 먹으러 갈 거예요.
어, 원샷.
이번에 노래 진짜 잘 부르던데.
다 봤어?
널 아, 그냥 유튜브로 짤만 조금 봤어.
아하.
반나절밖에 안 나갔다 왔는데 너무 피곤해요. 이러고 보면 진짜 소파가 좀 좋은 것 같아.
맞지?
어. 그럼 비타돌체일 건데. 음, 맛있어. 가다가 연의양과 아, 목에 막혔다.
아하.
돌릴 수만 있다면. 뭐가 왜? 빵 낄 거야? 아, 진짜. 진짜 짜증난다. 영상에 내보낸다. 안 할 거야.
편집해주세요.
심지어 빵도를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로 꼈잖아 지금.
아, 아니야. 아니야.
별로 들은 것도 없는데 왜 이렇게 무겁지 오늘?
가방 자체가 무겁나?
아니야, 이거 가방 뭐 가벼운 가방이야.
음.
여러분, 곱창 먹으러 고고싱. 일단 지금 가서 웨이팅 걸어놓고 까눌레 사러 가려고요.
예.
소인수분해 도착했습니다. 포토마틱 하나 찍을까?
어.
지금?
지금 찍을까?
찍을까?
오케이, 오케이.
그래? 살짝 빛이 이렇게 날아가게 찍히더라고.
어. 아.
한번 잘 해보자.
오케이. 어, 됐다.
어, 됐다.
아, 뭐야 이거.
어, 괜찮은데?
아, 그래?
응. <laughs> 근데 뭐가 나아? 이게 처음이고 이게 두 번째야. 그래, 이거 하자. 다음에 셀픽스 가자.
그래서.
까눌레 사러 연희양가 왔습니다. 있다, 있다.
그니까. 이십일.
감사합니다. 육회 나왔습니다.
아주 제대로 힐링 느낌이야.
곱창 모두 나왔습니다. 이게 이 인분이에요.
그러게.
염통부터 먹, 먹어야겠다.
이거부터.
어, 조금, 조금 익혀가지고.
어, 되게 고소하다. 비리지도 않고.
난다 그랬거든?
음. 그냥 맛있는데? 완전 맛있네.
아, 맛있다. 고추도 좀 변했어.
음.
<laughs> 지금도 시원해.
그것은 내 엄지가 꽤 좋기 때문이지.
<laughs> 어, 시원해. 여러분, 이거 너무 귀엽죠? 엑설런트. 이렇게 조그만하게 판매를 하길래 한번 사봤습니다. 이천오백 원이었어요. 이거를 오, 반반이야. 엑설런트. 오, 헉! 엄청 부드러워.
음.
여기 위에다가 이걸 딱 얹는 거야.
이런 조합은 어디서 배웠어요?
저 가방끈이 길거든요. 이렇게.
짠.
짠. 음.
음.
아,
음. 맛있다.
너무 맛있는데?
눈이 번쩍 뜨이는 맛이네.
음.
와, 최고다. 여기 이 집 까눌레 잘하네.
오늘 영화는 위대한 개츠비 한번 보려고요. 개츠비 저도 안 봤고 오빠도 본 적 없다 그래가지고. 아, 아까 발 마사지 진짜 시원했어.
아, 그래?
꿀밤! 꿀밤 마사지가 제일 시원해. <laughs> 난 바닐라가 맛있어.
나도 바닐라가 더 맛있다. <laughs>
Did anything new. When I owned by a gentleman I had not yet met, named Gatsby. So.